아시아 축구 역사상 가장 빼어난 선수 중 하나로 손흥민 선수는 프리미어 리그의 무한한 환호를 받고 있습니다. 한국 축구의 자랑으로 그는 아시아 축구와 한국 축구의 레전드로 손꼽힙니다. 그의 토트넘에서의 활약은 단순히 선수 개인적인 성과뿐만 아니라 팀 전체의 성적에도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팬들은 손흥민 선수를 정말 소중하게 여기며 그의 활약을 높이 평가하고 있습니다. 영향력은 팀의 승부욕을 끌어올리고 그의 리더십은 팀 분위기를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그런 손흥민 선수와의 계약 연장을 진지하게 고려하고 있는데 그의 팬들과 축구계에서는 이에 대한 기대와 관심이 높습니다. 현재 손흥민 선수의 계약은 이천이십오 년 여름에 만료됩니다. 그러나 토트넘은 일 년 계약 연장 옵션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에 대한 협상이 진행 중입니다. 이 재계약에 대한 반응은 다양한 양상을 띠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일부 팬들은 일 년 연장 계약보다는 새로운 삼 년 계약을 제안하는 의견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손흥민 선수가 팀을 위해 수행한 모든 공로를 고려할 때 그에게 높은 임금과 보상을 제공해야 하며 그가 팀에서 미래에도 중요한 역할을 맡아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손흥민 선수는 토트넘에서 충성을 보여왔으며 팀과 팬들과의 특별한 연결고리를 형성했습니다. 그의 이적설이 나왔을 때도 그의 충성심은 의심받지 않았으며 토트넘은 그를 잃지 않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의 재계약은 토트넘과 함께 더 많은 경기와 업적을 이루어낼 것으로 기대됩니다. 토트넘과 손흥민 선수 간의 재계약 협상은 계속 진행 중이며 축구 팬들과 스포츠계는 이에 큰 주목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향후 계약은 토트넘의 성과와 한국 축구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한 중요한 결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는 이미 한국 축구의 자랑스러운 대표로서 레전드의 자리를 확실히 차지하고 있으며 그의 미래는 기대만 바랍니다.